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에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우리 남전도 회원들 오셔서 함께 우리가 헌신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 남전도 회원들이나 우리 성도들 모두 다시 한번 오늘 헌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다니엘 아이들도 뒤에 기다리고 있어서 제가 오늘 십 분 안에 설교를 끝낸다고 했거든요. 어, 세 시 이 분이니까 세 시 십이 분 되면 땡 해주시면 제가 설교 끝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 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시작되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이제 이 사건부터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죠. 달리 말하면 지금부터 예수님은 고난의 시작입니다. 정말 이제부터 모든 걸음걸음이 어, 고난 그리고 아픔, 어, 그런 어, 질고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그 첫 시간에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기 전에 유일하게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앞뒤에는 예수님을 배신하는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는데 그 중간에 정말 나병 환자 시몬이란 사람의 헌신과 그리고 향유 옥합을 깨뜨린 이 여인의 헌신, 그래서 한 남자의 헌신, 한 여자의 헌신. 아마 제가 전국 여전도회 연합회 헌신 예배 가면 이제 여자의 초점 맞추어서 헌신에 대해서 말씀하고, 오늘은 어, 전국 남전도회니까 남자의, 아무튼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앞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한 남자의 대표로서 한 여자의 대표로서 두 헌신의 이야기를 여기에 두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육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에게 식사 한 그릇 대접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고, 그 식사를 대접하는 주인공이 누구냐면 나병 환자 시몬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세 명의 시몬이 한꺼번에 등장을 하거든요. 첫 번째 시몬이 오늘 나병 환자 시몬이고, 두 번째 시몬이 예수님을 배신하는 베드로 시몬이고, 세 번째 시몬이 예수님 대신에 십자가를 지는 구레네 시몬입니다. 성경은 이 세 시몬을 예수님 십자가 곁에 배치를 시키고 너는 어떤 시몬이 될래? 라고 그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남전도의 회원들이 나병 환자 시몬처럼 정말 예수님 가시는 그 길에 따뜻한 식사 한 그릇이라도 대접할 줄 아는 그런 시몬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특별히 오늘 본문에 예수님 마지막 식사를 대접하는 이 시몬을 나병 환자 시몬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가난하다는 거죠. 옛날에 나병을 앓았겠죠. 그리고 아마도 예수님에 의해서 치유가 되었겠죠. 그러니까 지금 어, 예수님을 대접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에 나병을 앓았던 사람이 지금 부자일 리가 없습니다. 어, 정말 가난하고 별 볼 일 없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지만 그 사람이 수많은 제자들도 배신하고 백성들도 관원들도 모두가 예수님을 배신하는 그 와중에 그래도 나는 주님과 마지막까지 함께하리라. 내가 할 수 있는 식사 한 그릇이라도 주님께 대접하리라 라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대접하고 영접하고, 예수님은 어떤 부자의 대접이나 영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나병 환자 시몬의 대접을 받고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갑니다. 아마도 세월이 지나고 나서 나병 환자 시몬은 자신의 대접을 받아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고마웠을 것입니다. 그죠? 나 같은 게 뭐라고. 오늘 우리 남전도 회원들이 때로는 적은 모습이지만 부족한 모습이지만 그렇게 주님께 헌신할 때 우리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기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나병 환자 시몬이 예수님을 대접하고 헌신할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향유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이 와서 예수님에게 향유 옥합을 깨뜨리며 자신의 전부를 헌신합니다.
어, 우리 예수님 태어나실 때도 참 초라하게 태어나셨습니다. 마구간에서 어, 그리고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정말 태어나실 때도 사람들의 주목과 이목을 받지 못하고 영광을 받지 못하는 가운데 참 초라하게 태어나셨지만 그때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그 마구간에서 태어나는 아이들에게 가장 귀한 예물을 드려서 예수의 태어나심을 영광스럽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 죽을 때 모든 장면들은 다 비참하게 처참하게 죽어가는데 유일하게 정말 멋지고 영광스럽게 헌신 빛나게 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이 향유 옥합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사건입니다. 그 옛날 예수님 태어나실 때 동방의 박사들의 그 예물이 예수 그리스도 태어나심을 빛나게 영광스럽게 하였다며, 오늘 이제 이 향유 옥합 여인의 향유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가장 영광스럽게 빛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예수께서 십자가 사건을 걸어가는데 예수님 보시기에도 모든 게 힘들고 예수님 육체적으로도 채찍을 맞고 고난을 당하고 모든 게 힘들고 더럽고 그리고 냄새로 치면 배신의 악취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예수의 십자가 사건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에서 떠나지 않는 게 바로 이 향유 여인이 부은 향유 냄새입니다. 예수님 곁에 모든 것들은 정말 보기가 민망할 정도로 예수님 마음을 힘들게 하는데 예수님 몸에서 이 사라지지 않는 그 이 향유 여인이 향유 나드 한 옥합을 다 깨뜨려서 주님께 부었으니까 예수님 이 향유 부음을 받고 한 며칠 동안 더 계시는데 아마도 그 향유의 냄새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이 정말 힘든 어려운 걸음 하나하나를 뗄 때마다 모든 것은 힘든데 예수님 안에서 나오는 이 아름다운 향유 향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많이 위로하고 격려했을지요. 이 여인이 부은 이 향유 하나가 주님의 마지막 가시는 그 십자가의 걸음을 그렇게 영광스럽게 그렇게 존귀하게 만들어 준 줄 믿습니다. 물론 이 향유는 적은 것은 아닙니다. 정말 이 여인의 전부를 다 예수님에게 쏟아 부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향유를 받으시고요. 구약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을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표현합니다. 어, 이 세상에 모든 것들은 지구 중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심지어 새들조차도요. 새도 하늘을 향해서 날아 올라가는 것 같지만 결국 기운이 떨어지면 다 땅으로 떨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지구 중력의 영향에 의해서 결국은 올라가다가 다 떨어지게 되는데, 이 세상에 유일하게 지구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고 계속 하늘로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그게 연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태워서 하늘로 그 연기가 올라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향기를 흠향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드 향유를 부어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아름다운 향기가 그리스도에게 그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흠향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 주변의 십자가에서 그 악취 나는 그 배신의 악취가 가득한 곳에 한 여인의 헌신이 정말 가장 아름다운 향기로 교회를 채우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교회에 우리가 때로는 인상을 찡그리는 모습도 있고 악취가 나는 곳도 있고 더러운 곳도 있는데, 어떤 한 여인의 헌신을 통해서, 어떤 한 성도의 헌신을 통해서 주님과 주님의 교회가 향기 나는 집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남전도의 회원 여러분, 헌신 예배를 드리는 회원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아, 내가 주님의 교회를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정말 향기 나는 제물이 되자라는 그런 소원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지나갈 때 어, 정말 좋은 향기가 난다. 내게만 그럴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우리 남전도의 회원들이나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사람은 교회를, 주님을 이용해 먹는 사람이 있고요. 우리가 주님을 멀리하지 않으니까 교회를 오겠죠. 교회를 다니는데 주님을, 교회를 이용해 먹는 사람이 있고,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밥 한 그릇이라도, 향유 한 그릇이라도, 한 옥합이라도 깨뜨려 헌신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 십자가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이용해 먹다가 예수님의 효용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제 더 써먹을 거 없으니까 배신하고 팔아 넘겨 버렸습니다. 하지만 나병 환자 시몬과 그리고 향료갑을 깨뜨린 이 여인은 주님을 이용해 먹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이용해서 내 명예를, 내 이름을, 내 뭔가를 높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모든 사람들이 배신하는 와중에 떠나는 중에도 마지막까지 주님께 자신을 헌신하였습니다. 부디 오늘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교회를 이용해 먹고 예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데 우리 성도들 절대로 그러지 마시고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마지막까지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주님을 멀리하고 떠나간다 할지라도 우리 남전도 회원들과 우리 성도들 모두는 마지막까지 주님 앞에 내가 드릴 수 있는 참된 헌신을 해서 우리의 헌신이 교회에서 우리 주님에게 향기로운 제물이, 향기로운 정말 주님이 흠향하시는 아름다운 헌신의 향기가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가는 걸음걸음마다 그리스도의 향기, 헌신의 향기가 가득한 그런 우리 남전도 회원들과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